네, 안녕하세요. 주식놀이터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HTS에서 차트의 기능들, 내가 보기 편한 방법으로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차트를 보는 다양한 창이 있지만요. 저는 기본이 되는 차트는 600번 키움 종합 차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600번 차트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601번인 주식 종합 차트라든지 602번 업종 종합 차트도 지금 설명드리는 것과 같이 비슷하거나 거의 같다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네, 그럼 검색창에 0600 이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이 창을 조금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차트를 크게 5가지로 나눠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거예요. 먼저 첫 번째 이 맨 윗부분, 이 상단 부분은요. 상단 메뉴와 기본 시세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요. 원하는 종목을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삼성전자가 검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회 기간을요. 일봉, 주봉, 월봉, 연봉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분, 초, 틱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밑부분 있죠. 이 밑부분에는요. 이 종목의 현재가, 그리고 전일 대비 등락률, 시가, 고가, 저가 이런 기본 시세의 정보 역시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옆에 바로 이 부분을 보시면요. 차트 형태, 기술적 지표, 신호 검색, 강세, 약세 등의 탭 같은 게 있죠. 먼저 차트 형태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지금은 이렇게 캔들 차트, 봉 차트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봉 차트 말고도 다양한 분석 차트들이 있는데요. 저도 이런 종가선 차트, 대물재 차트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모를 뿐더러 자주 사용되지 않고 있지만요. 일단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바로 여기 차트에 반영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밑에 기술적 지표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술적 지표라고 하는 부분은요. 이런 보조 지표를 말하는 건데요. 보이시는 것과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크게 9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는 크게 이렇게 캔들 차트와 하단에는 거래량을 나타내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MACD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 밑에 관련된 지표가 추가된 게 보이시죠? 이러한 보조 지표 관련해서는요. 이 주식톡톡에서 한혜솔 아나운서가 자세하게 설명을 했으니까요. 그 영상을 통해서 보조 지표를 공부하신 다음에 필요한 지표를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X표를 누르면요. 추가한 것을 간단하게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신호 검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 검색은요, 매수와 매도 신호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캔들 검색에서 제가 상승과 하락을 예고하는 봉차트에서 설명을 했던 다양한 이러한 캔들의 명칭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요, 장대 양봉 이걸 한번 선택을 해서 신호 검색을 해볼까 봐요. 장대 양봉을 클릭을 하시고요. 차트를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여기 보이시죠? 이 빨간색 화살표로 보니까 여기에 장대 양봉이라고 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찾고자 하는 시그널이나 캔들을 차트 조건에 추가를 해서 두고 신호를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장대 양봉 이 시그널이 추가된 게 보이시죠? 이거는요, 이렇게 해서 삭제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세, 약세 이 부분은요, 말 그대로 이 지표를 통해서 그 종목의 강세나 약세를 확인하실 수 있는 건데요. 여기서 이동평균 크로스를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이동평균 크로스라는 기술적 지표를 토대로 지금 이 빨간색 차트는 강세를 보였던 부분, 이렇게 파란색 부분은 약세를 보인 부분으로 구분이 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 차트에 숨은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이거를 삭제를 해볼게요. 숨은 그림은 바로 이 모눈종이 같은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두 번 클릭하시면요. 5단계 호가까지 조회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5가지라고 했는데 지금 총 4가지를 설명을 드렸죠. 마지막 5가지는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딱 클릭을 하시면요. 데이터표라는 게 있어요. 데이터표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밑에 하나의 창이 더 뜨는데요. 이것까지 합해서 총 5개입니다. 이 부분은요, 종목의 일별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조회 가능한 데이터는 시가, 고가, 저가, 종가 등의 기본적인 시세와 더불어서 현재 차트에 설정해 놓은 각종 기술적 지표의 일별 추이의 조회가 가능한데요. 여기 데이터 표시가 안 보이는 분들은 제가 방금 설명해 드렸다시피 이 부분을 눌러서 체크를 해주셔서 데이터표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차트를 크게 5가지로 나눠서 차트 보는 방법 1탄을 준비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심화돼서 툴바나 봉차트 색깔을 변경하는 법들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주식 놀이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